신인상 그 이상을 향해 단독 콘서트도 욕심나요. 싱글 앨범 The Sphere 발매, 타이틀곡 Right Here, 더보이즈, Right Here로 컴백. 레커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12명 전원센터라는 타이틀이 어색하지 않은 그룹 더보이즈가 돌아왔다. 더보이즈는 5일 서울 광진구 세종대학교 대양홀에서 쇼케이스를 열고 새 싱글 음반 The Sphere, The Sphere를 공개했다. 더보이즈는 데뷔 10개월 차 신인이지만 탄탄하게 팬덤을 쌓고 있다. 첫 앨범 The First, The First는 7만 장, 두 번째 앨범 The Start, The Start는 8만 장이 팔렸다. 지난달 30일엔 2018 소리바다 베스트 K뮤직 어워드에선 신인상에 해당하는 신한류 루키상을 받았다. 이날 오후 8시 예정된 팬 쇼케이스 티켓 2,000장은 완판됐다. 선우 18는 감사하게도 신인상을 받았다. 며 좀 더 욕심을 내보자면 아직 연말 시상식이 많이 남지 않았느냐. 거기서도 더보이즈가 호명되면 정말 기쁠 듯하다. 고 목표를 밝혔다. 새 앨범 타이틀 The Sphere는 더보이즈 멤버들만의 마성의 공간을 뜻한다. 에너지 넘치는 electronic 팝 장르 타이틀곡 Right Here, Right Here를 비롯해 EDM, electronic dance music 장르의 L.O.U. 블락비 박경이 프로듀싱한 지킬게까지 총 3곡이 담겼다. 특히 Right Here에는 더보이즈 멤버 선우가 작사가로 참여해 눈길을 끈다. 내가 있어야 할 곳은 바로 이곳이라는 솔직하고 당당한 가사가 역동적인 칼군무와 만나 시너지를 낸다. 이번 활동 콘셉트는 City Boy, City Boy다. 전작에선 풋풋한 소년 모습이었다면 이번에는 세련되고 도회적인 모습을 강조했다. 선우는 저희는 백지, 도화지와 같은 상태다. 저희 색깔을 찾기 위해 여러 콘셉트를 시도하는 중이라며 멤버들이 다 같이 노트북을 들고 다니며 대기실에서도 작사 작곡 공부를 할 만큼 음악에 관심이 많다고 했다. 기쁜 소식도 있다. 다리 수술로 한동안 볼 수 없던 활 18이 합류한 것. 활은 아직 조심하면서 재활치료를 열심히 받고 있다. 건강한 모습으로 활동할 테니 지켜봐 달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언젠가 단독 콘서트도 열고 싶다고 말했다.
멤버들은 출연 중인 프로그램 MBN 우리 집에 해피가 왔다 도 언급했다. 제이콥 21은 유기견들이 입양되기 전에 임시보호자 역할을 하고 있다. 저희와 함께 생활하는 강아지 호두, 땅콩이가 좋은 분에게 입양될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다. 며 강아지를 사지 말고 입양해달라 고 당부했다. 더 BOIZ, 더보이즈, 새 싱글 음반, The Sphere, The Sphere, 쇼케이스, https://youtu.be/toknelvbwt0 닫는 대괄호 더 BOIZ, 더보이즈, 새 싱글 음반, The Sphere, The Sphere, 쇼케이스, https://youtu.be/ehyxgtbyqba 닫는 대괄호 더 BOIZ, 더보이즈, 새 싱글 음반, The Sphere, The Sphere, 쇼케이스, https://youtu.be/7557i603ipk 닫는 대괄호 clap@yna.co.kr 2018년 9월 5일 17시 42분 송구.